오늘의 미국 증시는 마치 거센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처럼 격렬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천팔십팔 포인트나 하락하여 이 점 칠 퍼센트의 손실을 기록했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종합지수 역시 각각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와 같은 시장의 하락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매도세와 경제 침체에 대한 우려가 주된 원인입니다. 정치적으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금리 결정이 주요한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팔월 십사일 예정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보고서와 팔월 삼십일 발표될 미시간 소비자 심리지수가 향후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는 도널드 트럼프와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대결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에서 물러난 후 해리스 부통령이 민주당 후보로 나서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경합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는 해리스와의 대결에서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경합주에서는 해리스가 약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해리스를 바이든과 동일하지만 더 급진적이라고 비난하며 특히 미-멕시코 국경 문제와 관련하여 그녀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반면 해리스는 청년층과 유색인종 유권자들 사이에서 지지를 회복하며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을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의 조정은 언제 끝날지 불확실합니다. 스티펄의 수석 주식 전략가 베리 베너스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올해 하반기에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현재 시장이 과대평가되어 있으며 경제 성장 둔화와 높은 인플레이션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진행 중인데 예상보다 낮은 실적 서프라이즈가 시장의 실망을 초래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변동성은 주로 기술주와 같은 이전에 인기가 많았던 섹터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이 높고 경제 성장 전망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당분간 높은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께서는 신중한 투자 전략을 유지하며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경제의 불확실성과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는 한 시장의 조정과 변동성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일 것입니다.